매끈매끈하다 챌린지 어려운 분 많아서 일단 알려드릴게요. 현자님, 저는 새로 들어온 꽃, 그 뭐야, 루루TV입니다. 제가 그 루루 그거 탕후루에 달린 그게 아니고 이름이 루루예요. 아, 왜 저러세요? 자, 이제 알려줄게요. 웹 에이브 하면서 위로 올라오세요. 손이 이렇게.
아베.
손이 위로 올라가. 손이 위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반복.
제가 노래 부를게요.
아니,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아, 아니.
시작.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그리고 또 평평하다는 이렇게 평평해요. 톡톡 쳐요. 평평하다. 평평한.
여기 옆으로 가. 이렇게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이렇게 네 번을 해줄게. 시작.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함. 자, 이제 울퉁불퉁하다. 우와, 지렁이가 위로 올라가네요. 근데 다시 돌아왔어요. 지렁이가 다시 위로 올라가요. 다시 돌아왔어요. 시작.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이제 다시 평평하다인데 컥컥 찔러요. 컥컥 찔러. 시작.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이제 쭉 해볼까요?
시작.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그러면 오늘 매끈매끈하다 챌린지 배워봤어요. 루루 채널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저는 아니, 제 프로필은 그 눈덩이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구독 많이 해주고 양팔 해주세요.
자, 안녕.